한소희, 전종서 씨가 미선과 도경 의상 스타일링에 큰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는데요. 어떤 부분 아이디어를 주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. 어떤 부분이죠? 미선과 도경. 네.
어 뭐 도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그래도 의상팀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컨셉을 잡아 놓으신 게 있으셨을 텐데 일단은 미선을 연기하는 입장으로서 뭐 '이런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.'라는 의견을 좀 적극 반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수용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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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음. 음.
그리고 사실상 옷 벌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
그쵸, 그쵸.
네. 그렇다 보니까 뭔가 시그니처가 될 만한 컬러나 뭐 패턴들을 조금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아. <gasps> 좀 의견을 많이 주신 부분이군요, 저게. 예. 그 전종서 배우님 빨간색 그런 bomber 자켓 저것도 의견을 주신 건가요?
네, 소희 배우가 얘기한 것처럼 패턴이나 이제 시그니처가 될 만한 거를 각자 가져가는 게 좋겠다.
네네. 네.
그래서 이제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 어떤 도경과 미선의 캐릭터가 이렇게 강렬하게 뭔가 아이콘처럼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
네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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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미선은 미선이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잘 어울리고 미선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색과 패턴을 가져갔고요.
네네.
저는 그거를 레드로 가져갔던 것 같아요.
레드.
네.
<gasps> 내년이 붉은 말의 해라는 걸 염두에 두고 예.
아, 그래요? 느낌이 좋네요. <laughs>
아. 염두는 안 해뒀지만 정말 우연처럼 맞아떨어진 느낌 좋게 예, 붉은색 예, 컬러를 키 컬러로 잡고 가셨고요. 우리 소희 배우님 직접 소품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.
아, 뭐 되게 큰 건 아니고요.
네.
<laughs> 큰 건 아니고 이제 그 파우치, 그 화장품 파우치를 이제 직접 제 걸로 써가지고 제 화장품을 안에 채워가지고 미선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자주 들고 다니는 그런 소품으로 썼었어요.
<laughs> 네네네네. 네네네. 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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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코덕처럼.
코덕이 뭐죠?
아, 코스메틱 덕후라고 하는데요.
<laughs> 네.
화장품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그렇게 칭하곤 합니다.
<laughs>
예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네.
제가 못 쓸 말을 쓴 건 아닌 걸로 아는데.
아니, 아니, 아니.
예.
네, 죄송해요.
어쨌든 그런 어떤 화장품, 본인 직접 화장품을 챙겨 오셔서 아, 파우치를 직접 또 나만의 시그니처의 어떤 소품으로.
네, 네. 네, 네, 네. 그쵸. 좀 생활감이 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서 직접 제가 쓰던 걸 가지고 왔었어요.
예, 예. 좋습니다. 그 화장품 어떤 화장품인지 정말 궁금합니다. 다 쓰셨는지도 궁금하고요. 예.